많은 성과가 있어요, 지금.
네.
성과가 있고 위성락 실장도 여기저기서 말씀하셨지만 거의 이제 합의에 이를 만한 거, 그리고 사실 조선협력, 군사협력 이런 되게 큰 것들이 많은데 이제 통상이 아직 타결이 안 됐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통상은 타결이 됐습니다. 7월 30일 날. 그런데 구체적으로 이제 그걸 3,500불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에 대해서 미국과 우리 사이에 상당한 아직도 이견이 있어서 그것이 이제 뭐 실무적으로는 제 담당이어서 저는 이제 사실 뭐 실무적으로는 백병전을 하고 있는 셈인데, 예, 백병전을 하고 있는 셈인데 그 간극이 있고, 미국은 우리 정상회담 계기에 우리가 정상회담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우리를 그때까지 사인하게 만들려고 사실 많은 압력도 가하고 막 그랬는데, 우리가 대통령께서 정상회담을 못해도 괜찮으니까 무리한 건 사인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하셔서
그렇죠. 아. 아, 지금도 계속 하고 계세요. 아. 네. 아, 야,
아.
예.
이거는 이제 오늘 단독이다.
예.
야, 야.
예.
요거 단독이야.
아니 그렇게 하셔서 우리가 끝내 아직도 지금 이견이 많아요. 제가 이 분야를 실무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조마조마하고 참 그 직전까지도 막 제가 담판도 하고 그 우리 뭐 2시간 동안 막 고성도 지르고 그런 아슬아슬한 순간도 있었는데 다 지금 공개할 수는 없고요.
뭐 그렇겠죠. 네. 네네.
뭐 많은 지금 바깥에서 말을 못 하니까 뭐 한국이 뭐 그렇다 하는데 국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네. 아.
제가 생각할 때 가기 전에도 일본 갈 때만 해도 일본만 하고 올 수도 있다는 생각도 했었고, 아니 그럴
와, 그래요.
야.
만큼 그 긴박했어요, 맞죠? 예. 그런데 대통령께서 국익이 더 중요하니까 정상회담 이때 안 해도 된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해주시니까 되게 편하잖아요.
와. 야, 이거 진짜. 아, 이거 눈물 난다, 나 지금.
예, 예, 예. 그래서 그럴 정도로 긴박감이 있었고요.
아, 이거 난 눈물 나네.
일부 외에 이제 조현 장관이 미리 가고 이런 거에 대한 약간의 이제 보도들이 있었지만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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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얼음판을 걷는 환경에서 정상회담이 열렸고 기대 이상의 성과가 냈고, 뭐 그날 아침에 올라온 뭐 트루스 소셜 이것도 하나의 돌발이지만 그보다는 실제적으로 밑에서는 되게 긴장감이 높은 그런 환경에서 열린 회담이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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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소름 끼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본인을 던진 거죠.
아니 진짜 아니
그렇죠.
예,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 편하게 해주려고.
그러니까
편하게 해준 거지.
예.
진짜로 책임은 내가 질 테니까 당신들 할 수 있는 일을 다 해봐.
예.
말은 쉽지.
그거 못해.
말은 쉽지.
예.
우리가 다 직장 다니면서 다 겪잖아요.
대통령은 이제 우리 이제 안에서 많은 논의 있을 때 낭떠러지에서 뛰어내릴 용기 있는 사람이 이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야.
야, 이건.
협상의 전략이네.
예.
자.
밑에 있는 실장님이나 다른 이 협상하는 사람들이 마음껏 하는 거잖아. 우린
그렇습니다.
그렇지.
절대 양보 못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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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만은 양보 못해라고 하는 가이드라인 갖고 갈 수 있는 거죠.
야, 근데 그게 정확하게 먹혔네.
그러니까요.